도라지는 잘 났어요. 이게 박주가리네요. 벌써 박주가리 줄기가 이렇게 컸네요. 박주가리를 지금 키우고 있어요. 안 뽑아내버리고. 이게 도라지. 지금 도라지 밭을 매다가, 아이, 오금쟁이 다리가 아파서 좀 순찰 좀 돌아야겠어요. 계속 쭈그리고 이제 맸더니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냥 줄기 좀 올라온 것 좀 보세요. 얘는 건들면은 이렇게 손대면은 냄새가 납니다. 더덕향, 더덕향 좋죠. 더덕향 싫어하는 분들은 별로 없을 거요. 예. 이게 들판에 난 신밭다네요. 보세요. 이 인삼, 인삼은 이게 이파리가 다섯 장이잖아요. 얘는 네 장이요. <laughs> 인삼 다음 가는 동삼이요. <laughs> 산삼. 잘 났어요. 종근을 사다 심으니까 이렇게 잘 난 것을, 예, 종자를 뿌려갖고 실패 봤잖아요. 종자 뿌린 자리인데 실패 보고 종근을 삼내장날 사다가 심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잘 나요. 싹이. 아, 여러분들도 종자로 붙지 말고 종근을 사다가 심으면 이렇게 수월하게 키울 수가 있어요. 예, 힘 안 들이고 키우잖아요. 속 안 타고. 아, 내 종자가 안 나서 그냥 얼마나 안절부절 했는데, 예, 그럴 것이 아니라 종근을 사다 심자 집사람 제안에 제가 동의를 해가지고 삼내장날 가서 종근을 사왔어요. 이 킬로그램 사왔어요, 그때. 예, 이방 두 장, 세 장 넘어갔나요? 어, 오일장 세 장이 넘어갔나, 네 장 넘어갔나, 예, 날짜를 잊어버렸네요. 예, 보세요. 심산더덕이라고 이걸 사다 심었었는데 종자를 한 포기도 안 났어요. 그래서 속이 상해서 종근을 사다 심자 해가지고 종근을 사왔어요. 이게 보세요. 나팔꽃을 좀 닮았죠? 이게 유홍초라는 거예요. 이도 암 치료제 성분이 많이 들어있대요. 이게 뭐냐면은 자리공이네요. 우리나라 말로 이게 장록이라고 하죠. 장록. 장록은 이게 좀 독성이 있는데 순을 잘라서 삶아가지고 물에다 하루 정도 울커 갖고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저는 아직 먹어보지는 않았어요. 이건 유홍초고, 이게 장록, 자리공이라고도 하죠. 여기 이방 밭을 다, 원래는 이거 유홍초를 뿌린 건데 종이컵으로 반컵을 뿌렸어요. 근데 오다가다 하나씩 저렇게 몇 포기만 났어요. 예. 이제 나와가지고 이렇게 어린 것도 있고 <laughs> 여기도 있고. 이거는 달맞이 꽃이요. 달맞이 꽃도 반컵 정도, 종이컵 반컵 정도 씨앗을 저기서 야상으로 크고 있는 걸 받았었거든요. 가을에 이거 갖다 뿌렸어요. 여기다. 종이컵 반컵이면 씨앗이 엄청나요. 그런데 없어요. 퉁 안 났어요. 오다가다 하나씩 나고. 메꽃이네요. 메꽃은 비뇨기과의 특효약을 하고 나와 있어요. 메꽃. 이것은 겨자. <laughs> 지난번에 친구하고 이걸 뿌리를 끊어 먹고, 이 큰 거, 이 큰 거 뿌리가 엄청 컸어요. 그래서 손가락만 쓰은 걸 하나를 끊어 가지고 친구하고 나 둘이 나눠 먹고, 아, 한바탕 웃었어요. 그냥 숨을 못 쉬고 숨 넘어간 줄 알았어요. 얼마나 매운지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예, 숨이 컥컥 맥힐 정도로 독하게 매웠더만요. 이건 쇠무릎, 얘는 겨자. 겨자 일곱 포기 심었었는데 두 포기, 넷, 다섯 포기밖에 없네요. 두 포기가 어디로 죽어버렸나? 죽어버렸네요. 내면서 풀 뽑아주면서도 그걸 못 봤네. 예. 예, 얘는 지금 한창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고 있고, 예, 보세요. 예, 배암 차지기 종자 받으려고 한쪽 구석지다가 놔뒀어요. 이 애기 똥풀은 벌써 이렇게 종자가 많이 생겼네요. 예, 예, 곧 열매 맺히겠구만요. 예, 이 콩집이 다 생겼잖아요. 씨앗집이. 이 콩집 비슷해요, 얘가. 음, 어, 꽃등에가 수정으로 왔구만. 이게 지금, 예, 달맞이 꽃이요. 여기는 제법 어떻게 여기 한 대목만 조금, 응? 뿌린 대로 나고 나머지는 왜 그렇게 안 났는지 알 수가 없네요. 응? 예, 이것도, 이, 이것도 까시던 풀, 예, 여보요. 며느리 배꼽이라는 풀인데 며느리 배꼽풀이라고 그러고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 잊어버렸네요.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예. 저희 농장이 한켠에 골고루 골고루 건강 야채만 골고루 골고루 심어놨어요. 아마 이게 내년에는 실컷 뜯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이게 저 달맞이꽃도 어렸을 때는 나물로 해먹고, 이따 이제 가을에 가서는 저 채취를 해서 말려가지고 차로 끓여 먹어도 되고, 또 이것저것 한약재 에, 섞어서 어, 건강식품으로 끓여 먹어도 되고 그런다고 했어요. 여기도 지금 쑥이 쑥대밭이 되었네요. <laughs> 쑥이 쑥대밭 되어가네요. 보세요, 이게 한편에 지금 쑥을 키우고 있어요. 안 뽑아내버리고. 이게 미나리도, 미나리를 그때 한 단 사다가 밑둥을 잘라서, 밑둥은 질기잖아요. 이 논미나리였었는데 다 밑둥을 잘라서 여기에다 꼽아 놨었거든요. 어, 연한 부분은 식용하고 그랬더니 이게 몇 포기만 살았어요. 저기서부터 심었는데 심긴 한 삼십 포기 심었는데 다 죽어버리고 세, 네 포기 살았어요. 여기 한 포기, 여기 세 포기. 저기 자석 깻잎도 저가 있어요. 저 깻잎이 향이 강하고, 어, 비린 생, 생선회 같은 데 먹을 때 자주 좋아요. 향이 강해가지고. 예. 이건 명아주입니다. 이것은 홀명아주, 이건 참명아주인데 보세요. 다르죠? 벌써 이 홀명아주는 다 종자가 맺혀서 다 큰 거예요. 이 명아주는. 근데 참명아주 보세요. 아직도 이 목은 이거 연해요. 연을 끊어서 나물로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곁순이랑. 근데 이게 지팡이, 어른들 지팡이 마, 많이 만들었었어요. 그 전에. 지금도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커요. 이게 지팡이 감이에요. 이걸 나중에 뿌리채 캐가지고 뿌리를 이렇게 휩니다. 이게 어, 담뱃대 비슷하게 이렇게 구부리면은 구부러져요. 하고 어, 끈으로 이렇게 딱 묶어 놓으면은 오래 놔두면 그게 굳어버립니다. 그래갖고 지팡이 만들면 돼요. 이, 이게 더 크죠. 이게 아마 이 하우스 천정 뚫고 나갈 겁니다. 하우스 천정을 뚫고 나와요. 하우스 천정이 이 미터 오십인데 천정 높이가 얘가 한 삼 미터 이상 커버리거든요. 놔두면 엄청 커요. 천명화주라고 그래요, 저걸. 이건 개명화주, 홀명화주, 뭐 이게 똘명화주 막 이러는데, 이거는 먹 식용을 할 수가 없어요. 아주 어렸을 때는 먹을 수 있는데 금방 저렇게 굳어버리고 꽃이 올라와 버리니까 못 먹죠. 감사합니다. 이거 어성초네요. 어성초도 꽃이 막 피고 있네.